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처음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처음 세워졌었던 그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이 자신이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고 이 절에 나온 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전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처음 와서 복음을 전할 때 그렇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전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왜 바울이 갑자기 이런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사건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 나왔던 어떤 상황을 우리가 잘 이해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기 전에 어디에 갔었냐면 아덴에 갔습니다. 아테네죠. 아덴에 가서 그곳에서 아레오바고라는 곳에서 신전에 가서 설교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아테네라는 도시는 철학과 수사학에 굉장히 유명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철학이 수많은 성행하는 그런 곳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그래서 바울이 어떤 말씀을 전했냐면은 그 아덴에 있는 수많은 철학적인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에게 자신도 자신의 철학적인 능력을 드러내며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어, 하나님의 신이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지를 철학적 논증을 펼치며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아덴에서 전했던 바울의 설교, 바울의 복음은 굉장히 현란했고 화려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덴에서 바울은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는 거기에서 몇 명의 사람을 복음으로 인도한 것 이외에는 별다른 성과가 없었음을 고백하고 이후에 이 아덴에서는 교회가 개척되지 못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서신서나 잘 알고 있는 소아시아 교회 중에서 아테네, 아덴에 있는 교회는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죠. 바울이 아덴에서 그렇게 화려한 철학적인 기법, 철학적인 논증으로 말씀을 전하고 나니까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 자신에게는 굉장히 이것이 좋은 경험이고 그리고 자신에게 화려한 설교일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능력, 많은 사람들이 복음으로 변화되고 돌아오는 그런 경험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깨달았던 것이었죠. 아, 하나님의 복음은 말의 현란함에 있는 것이 아니었구나. 철학적으로 내가 아무리 뛰어나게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꼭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이 끝나고 십팔 장에서 고린도에 가서 바울이 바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그 고린도에서 전한 복음, 그때 이전에 그 쓰디쓴 그 실패를 깨달아 전한 복음이 어떠한 복음이었냐? 그것이 바로 오늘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에서 나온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전하는 복음의 내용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 내가 아무리 현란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사람에게 변화를 주는 것이 아니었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참된 복음, 십자가의 그 미련한 것이 온전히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고린도 교회에서는 그 복음만을 전했고, 그리고 그것이 능력이 되어서 고린도 교회가 개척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십자가의 복음만 전했습니다. 그것이 능력이 되었던 것이었죠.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능력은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의 온전한 복음입니다. 우리가 이것만을 붙잡고 살아가게 될 때 그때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고 참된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의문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복음은 각 시대, 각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모습으로 때로는 옷을 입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그런 아프리카 선교를 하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부족에 맞는 상황 안에서 그 부족이 알고 있는 그림 언어를 잘 사용하면서 선교를 하고 하게 되고, 또 우리나라에 완 초기의 선교사님들은 우리나라의 상황에 맞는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다른 나라에는 없는 그런 전통이 우리나라에 있었죠. 예를 들면 금연과 금주가 우리나라 한국교회에 있는 아름다운 전통입니다.
이처럼 복음은 각 문화와 각 상황에 맞게 때로는 변화를 하고 옷을 입습니다. 사실 바울도 오늘 말씀에서 자신은 예수님과 십자가만 전하겠다라고 했지만 고린도 전서의 이 편지에 나와 있는 바울의 그 편지도 화려한 수사적 기법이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사실 이 일 절, 이 절은 과장법에 속한 바울의 언어입니다. 이 이외에도 풍자, 대조, 은유, 직유, 풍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여러 가지 표현법을 쓰면서 바울은 화려하게 자신의 그런 어떤 언어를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복음과 이야기를 전했던 것이었죠. 그리고 사도행전 과거에 바울이 루스드라에 있을 때 거기에서 사람들이 바울을 어떤 사람으로 묘사했냐면 웅변의 신인 허메라고 부르기까지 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화려한 수사학적 기법을 사실 포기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울도 그때 각 시대에 맞게 그, 그 맞는 어떤 옷을 입은 복음을 전했던 것이었죠. 그런데 왜 바울이 갑자기 이러한 십자가만 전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아다르고 어다른 것일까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듣는 이가 무엇이 생각나게 하는지를 알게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무리 화려한 수사적 기법과 철학적 논증을 하더라도 듣는 이로 하여금 그 화려한 언변만 남느냐 아니면은 그 안에 담겨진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남느냐가 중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아무리 화려한 언변이 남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남게 될 때, 그때 그것이 진정한 진리이고 복음이기 때문에 자신이 이야기하고 있는 모든 그 설교, 모든 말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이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었습니다. 제가 이 교회에 있기 전에 다른 교회에서 한번 전임전도사 사역을 했을 때 그때 설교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설교를 할 때 어떤 예화를 들었냐면은 제가 예전에 담배를 피다가 담배를 하나님의 은혜로 끊게 되는 그러한 예화를 이렇게 한번 가지게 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화를 설교를 마치고 몇 주가 지났는데 집사님 몇 분이 저에게 오셔서 그때 설교 잘 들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한결같이 했던 얘기가 그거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담배를 끊게 되시다니 참 귀한 경험을 하셨네요. 우리 남편도 담배 끊어야 되는데 어떻게 담배 끊는 방법 다시 한번 우리 남편에게 알려주시면 안 됩니까? 담배를 끊게 되니까 몸이 어떻게 건강해지던가요? 정말 주님께서 위대하시군요. 이렇게 제가 담배 끊었던 예화만 다들 기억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 안에 깨달았던 것이 그것입니다.
아, 내가 그때 한 삼십 분 말씀을 전했는데 이십 분 동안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얘기했던 담배 끊는 얘기만 우리 그때 집사님들만 기억에 남았구나. 결국 나는 담배 끊는 간증만 하고 내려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것이 사람들에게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냐면은 아무리 좋은 예화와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할지라도 결국 그것 때문에 말씀이 우리의 가슴 가운데 남지 않게 된다라면 결국 나의 이야기는 나의 간증으로만 끝이 나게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신앙 가운데 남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서 필요한 것은 그 수많은 이야기들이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이야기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진정한 진리의 말씀만이 우리 안에, 안에 남아있게 될 때, 그때 참된 복음의 변화가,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 또한 언제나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드러낼 때 항상 연약한 것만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죠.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말을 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바울은 말을 더듬었고 그 말이 능숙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말을 잘 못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것을 항상 자랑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자신의 그 말 가운데서 항상 약하고 두려워하고 떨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사 절에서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것을 오히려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나는 이렇게 못한다. 나는 이렇게 연약하다. 나는 사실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너희들한테 설교를 했을 때 그렇게 지혜 있는 말로 그렇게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런 것일까요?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서 바울 자신은 철저히 사람들에게 각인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의 연약함만 드러내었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것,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하신 것만 남기 위하여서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자신의 연약한 것만 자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삶 가운데서 바울의 사역의 원칙은 자신은 감춰지고 예수님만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원칙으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고 복음을 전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 우리의 이름 석자가 사람들에게 기억 남기보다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기억에 남게 될 때 그것이 참된 신앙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으로서 최고의 찬사는 무엇일까요? 그 사람을 볼 때, 아무개를 볼 때 예수님이 생각난다 라는 그 표현을 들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서 들을 수 있는 최고의 찬사고 칭찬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그 모습을 볼 때 예수님이 생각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제가 예전에 여수의 예양원에 갔을 때 그때 손양원 목사님의 삶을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삼십 분 동안 그곳에 계신 목사님을 통해서 간증을 들었는데 한마디로 그분이 그렇게 정리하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삶은 오직 예수님이 생각나게 하는 삶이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었죠. 자신의 아들이 죽고 그 아들을 죽인 사람을 양자로 삼고 그렇게 한센병 걸린 사람들의 피고름을 입으로 빨아대며 헌신의 삶을 살았던 그 많은 수많은 예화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실 각인되지 아니하고 오직 그 목사님을 바라볼 때 수많은 환, 한센병 환자들이 그곳에 소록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만 생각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예수님만 드러나는 삶, 나의 모습은 감춰지고 주님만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그것이 오 절에 나타나는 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나게 하는 귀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주님만 드러내는, 예수님만 온전히 향기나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이 장에서 일 절에서 오 절에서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사실 이 맥락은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시작되는 맥락입니다. 그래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 장 오 절까지 이어지고 있는 맥락이죠. 일 장 이십육 절에서 바울이 어떻게 시작하죠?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능력, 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삶의 자세와 덕목으로 살아가야 하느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 이야기한 대로 우리의 부르심을 보며 그 부르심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그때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십자가의 능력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 장 삼십일 절에 결론 짓는 대로 주 안에서 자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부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느 곳에 부르셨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하나님의 사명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제 주일 예배 때 여기 계신 많은 성도님들은 사역 지원서를 받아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성도님들은 이때까지 수십 년 동안 주님 안에서 귀한 사역을, 귀한 봉사의 자리를 감당하셨습니다. 제가 하나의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그 사역의 자리는 주님이 부르신 부르심으로 감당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내가 잘하고 있는 나의 어떤 자랑거리로 그 사역을 붙잡고 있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그 사역의 위기가 닥쳤을 때입니다. 때로는 사역이 항상 좋을 수만은 없죠. 때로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어려울 때가 있고 또한 때로는 그것 때문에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자세입니다. 부르심 안에 있는 사람들은 힘들어도 부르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으니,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셨으니 맡기신 대로 해야지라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뭔가 문제가 생기고 틀어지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포기하게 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부르심이 깨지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십자가만 드러내기 위해서는 사역의 자리, 헌신의 자리를 우리의 자랑으로 삼기보다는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당하신 그 은혜로 그 부르심을 감당하며 살아가게 될 때 그 자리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게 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그 부르심의 자리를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 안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곳을 말씀하셨다라면 내가 이것을 감당하자. 그래서 나는 이것을 할 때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나 자신이 욕만 먹고 못한다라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지만 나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그래도 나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나는 가려지지만 주님이 드러나니 주님만 바라보며 이 부르심을 감당하며 살아가자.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삶이 주님만 드러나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삶이 주님만 자랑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끝까지 주님의 부르심 안에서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여서 주님만 드러나는 삶, 나로 인하여서 내 이름 석자는 사람들에게 기억 남지 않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기억나고 예수님의 향기만 사람들에게 풍길 수 있는 복되고 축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부르심을 붙잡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심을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힘듭니다. 때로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내 자신은 처저히 깎이고 연단돼서 나는 사라지지만 주님만 드러나게 됩니다. 주님, 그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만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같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붙잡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힘듭니다. 때로는 그것으로 상처받고, 때로는 그것으로 원치 않는 오해도 받고, 때로는 그것으로 지치게 되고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주님이 말씀하신 이 사명 안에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내 이름 석자는 사람들에게 기억되진 않지만 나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주님만 드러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이름보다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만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이 땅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온전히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나는 감춰지고 주님만 드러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 자신은 사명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게 될 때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며 복음만 이 땅 가운데 펼쳐지길 원하며 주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우리 제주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